여래 응공정변지 명행조 선서세간의 무상사조 무천인사불세존. 성불하세요. 그러므로 내가 말하기를 여러 비구들이여 여래는 만나기 어렵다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에서 백천만억급의 나를 만나기도 하고 못 만나기도 한다. 너희들은 팍복하다. 너희들은 덕이 없다. 그래서 우리는 부지런히 부지런히 수주독송 위타인설을 해서 그 최고의 복덕이 뭐예요, 여러분이? 예, 항상 읽고 외우고 독송하고 전해서 이 말씀대로 내가 행하고 전해서 한중생이라도 불도에 들어가도록 하면 뭡니까? 그 복이 이 삼천대천세계 금은보화로 가득 채워서 전 세계에 있는 산만큼 전부 황금 덩어리로 다 보시를 하는 것보다 헤아릴 수 없이 많다. 그러니까 부처님이 말하는 복의 개념은 달라. 다르다고. 금은보화를 복으로 생각하지 않는 거야. 그거를 뭐요? 완전히 일체 중생을 위해서, 그것도 열반의 삶을 위해서, 고통의 삶을 해결하는 삶을 위해서 써졌을 때 그걸 복이 있다라고 말하는 거죠. 이 중생들이 이런 말을 들으면 반드시 만나기 어렵다는 생각을 내고 사모하는 마음을 품으며 부처님을 갈망하여 선근을 심게 되나요. 그러므로 여래는 참으로 열반하는 것이 아니지만 열반한다고 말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까닭으로 자기가 열반에 들어야 이제 나는 간다. 너희들 더 이상 이제 내가 이렇게 제도할 수 없다, 구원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때라도 막 자꾸 늘어지고 한 말씀 대주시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뭐 그런 어떤 이제 사모하는 마음, 가랑심 막 이걸 일으키기 위해서 부처님이 가짜로 모습을 버린 것을 우리가 열반에 드셨다라고 얘기한다. 그러니까 부처님은 실제로 뭡니까? 우리한테 지금 법으로는 다 살아서 계셔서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부처님이 계신 줄을 모르면 여러분이 신앙생활 다 가짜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이 두 종류가 있거든요. 뭐냐면은 내가 이 말씀이 딱 꽂혀갖고 부처님 삼보에 대한 믿음이 절대적인 믿음을 서서 내가 세상 생활을 하는 거죠. 가업을 잇고 결혼을 하고 자식을 낳고 농업이든 상업이든 사업이든 비즈니스든 어떤 것이든 하는 거거든요. 그건 중심이 뭐냐면 내가 부처님 제자로서 이렇게 세상에 결혼하고 자식을 부모를 섬기면서 세상을 이렇게 다스리면서 세상에 이익을 주면서 내가 생산활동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런 진실한 믿음자가 있고 그걸 보살이라 하죠. 근데 우리는 세상에 있으면서 세상 마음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세상 마음을 가지고 세상의 탐진치의 마음을 가지고 부처님을 믿는 거예요. 부처님에게 우리가 시주도 하고 향도 꽂고 절도 하고 예불도 하고 염불도 하고 세상 마음이에요. 내 거 손해보면 안 돼요. 억울하면 안 되고 내가 뭐 이게 상낼 거 아니면 뭐 베풀 것도 없고 대가가 없다면 이게 여러분이 이걸 잘 생각하셔야 돼요. 제가 이렇게 머리 깎고 여러분 법을 핀다고 부처님에 대한 믿음으로 세상 살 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아닐 수 있어요. 여러분이 대부분의 사람들은 세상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끝까지 합니다. 90% 넘게. 한번 잘 생각해보세요. 양심적으로. 내가 정말로 부처님에 대한 신실한 믿음을 갖고 오직 보살행으로서 내가 사업을 하고 장사를 하고 농사를 짓고 세상에 수백 수천 종의 수만 종의 내가 업을 영위하는 거 한번 보세요. 오히려 여러분 더 악랄한 사람도 많아요. 기독교나 불교를 믿는 사람도 안 믿는 사람보다 훨씬 악랄한 사람도 많고 이기적인 사람 많습니다. 근데 교회나 절은 내가 싸잡아서 미안한데 교회도 많고 절에도 많아요. 진짜 많습니다. 여러분. 이게 뭐냐면 뭐 예불도 하고 뭐 초팔 등도 다 해요. 여러분. 백중기도 하는데 안 한다는 게 아니에요. 그게 뭐 헛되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왜냐 인가가 있으니까. 그렇잖아요. 근데 뭡니까? 그 중심이 세상에 다리를 꽉 박아놓고 내 몸, 마음을 딱 박아놓고 움직이는 거잖아요.
부처님은요, 전적으로 삼부에 딱 박아놓고 세상 삶을 여러분 뭡니까? 지혜롭게 자비롭게 비즈니스 사업이나 국가 경영을 하는 거거든요. 자기 사업을. 개념이. 아, 부처님 안 가면 다 뛰냐? 그건 등신이니까 뛰는 거죠. 어리석으니까. 불교는 지혜잖아요. 저도 이 삶에서요, 이제까지 후회되는 건요, 뭐 돈을 잃거나 뭘 잃거나 뭐 이런 건 다 하나도 후회되는데 어리석은 게 너무 한탄스러운 거지, 그까지 뭐 이러면 이런 거예요. 크든 작든. 근데 어리석은 거예요. 내가 이렇게 무죄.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 가슴이 여러분 맺히는 거지, 잃고 얻는 거는 얼마든지 그럴 수 있어요. 어리석었다는 거예요. 탐욕으로. 핵심이. 그래서 저도 삶에서 마지막에 어리석어서 후회하지 않기를 늘 이렇게 생각하면서 법히고 세상을 살아가는 겁니다. 이 중심이요. 세상 중심에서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여러분 9할입니다. 여러분. 9할이 넘습니다. 8대2 뭐 7대3이 아니에요. 거의 대부분이에요. 신앙생활은요, 이 믿음에 딱 서서 세상 사업, 사업 다 일류로 할 수 있고요. 천하의 갑부 될 수 있어요. 다 전륜선왕 될 수 있고요. 다 멋지게 장사해서 부를 이룰 수 있어요. 정당한 이윤으로. 여러분이 이게 돼야만 여러분이 뭐예요? 불자예요. 금강경 딱 일하잖아요. 테루나든 알루나든 스브루나든 화루나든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거, 몸이 있든 몸이 없든, 응? 생각이 있든 생각이 없든, 몸이 있는 것도 아니고 몸이 없는 것도 아니고 생각이 있는 것도 아니고 생각이 없는 것도 아니고 십류, 백류, 천류 중생이 다 있지만은 자기가 한 중생이라도 내가 불법으로 교화했다는 생각을 일으키면 뭐예요? 나의 제자 아니다고 딱 끊어버렸어요. 비불자다라고. 무섭잖아요. 안 무서워요? 부처님 말씀은 여러분 칼입니다. 여러분. 저 일생 부처님 말씀 이 말을 갖다 붙이잖아요. 저 비불자예요. 알아요? 이거를 알고 법을 피는 거예요, 저는. 응? 부처님 말씀을 정확하게 나한테 갖다 잤다잖아요. 저는 쓸 자리 하나도 없습니다.
그거를 자각한다라는 거죠. 그 말씀을 믿는다는 거예요. 노력하는 게 아니에요. 믿어요. 그건 노력해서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 여러분 여기에서 이렇게 진실로 여러분이 마음에서 부처님 법에 대해서 늘 사모하는 마음이 생기고 그리워하는 마음이 생기고 이렇게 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이 지장경에 나오듯이 다 보여주잖아요. 다. 부처님이 열반에 드시는 딱 한 가지. 여러분이 너무너무 덕도 없고 복도 하나도 없어서 내가 살아있으면 한 중생도 이 법에 귀하고 가랑심 낼 사람이 없어서 열반에 드셨다라고 딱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세상적으로는 육으로는 우리는 누구나 생로병사를 절대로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죽잖아요. 그러니까 진실한 자식들은요, 그 부모가 영원히 돌아가시 않았다라고 생각하고 늘 그 가르침을 따르는 자가 진실한 뭡니까? 바른 가르침을 따르는 효자죠. 어? 아마 여러분들 천년만년 그 어머니 아버지 천년만년 산다. 그럼 효자 한 명도 없을걸요? 나부터. 저 사람 얼마 안 간다니까 우리가 병원도 모시고 가고 다 케어해드리고 갖다 인사도 하고 어머니 뭐 불편 이렇게 하지. 언제 돌아가실지 모른다. 100년, 200년. 그러나 아무도 다 불효자식 된다니까요. 안 그렇습니까? 어머니 아버지 여러분 오래 산다고 하면 아무도 여러분 어렸을 딱 크고 나서는 뒤도 안 돌아볼 거예요. 그 정도로 우리는 불효입니다. 법도 마찬가지예요. 부처님이 영원히 사신다고 하면 나부터도 한 사람도 안 믿어요. 뭐 언제든지 가면 되고 뭐 언제든지 물으면 되고 뭐. 안 그래요? 그만큼 우리는 성정이 뭐하다? 아주 강박하다. 성정이.
저는 부처님 말씀을 들으면 그냥 인간적으로는 불편해요. 왜? 이게 진리니까. 편하지는 않아요. 이 법문하면서도 걸립니다. 많이. 그러면서도 한편으로 평화가 있어요. 이런 말씀 때문에 내가 기쁨이 있고 평화가 있고 희망이 있고 꿈이 있습니다. 불편한데. 아마 여러분들도 느끼실 거예요. 내가 법문을 계속 듣다 보면 야, 내가 얼마나 거꾸로 살았나라는 것을 알게 되고, 여러분. 우리는 열심히 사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불교는요, 바르게 해요, 여러분. 바르게. 정도라고 그러잖아요. 광대정명, 정각이라고 그러잖아요. 바르게 해요, 우리는. 열심히가 아니고 바르게. 바르게 게으르지 않게. 우리가 방향이 틀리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어떤 경제개발 계획이든 공부든 방향이 틀리면 안 되잖아요. 방향. 엉뚱한 데로 가잖아요. 방향이 맞아야 되듯이 여러분이 뭐냐면 이게 내 마음, 내 마음 자세, 내 마음 쓰는 거, 내 말하는 거, 내 행동, 내 뜻이 부처님 뜻에 바르게. 그러니까 여러분 부처님을 믿는다라는 거는 내가 어떤 소원을 이루는 게 아니에요. 뭐 병이 낫고 뭐 무병장수하고 뭐 사업이 잘 되고 자식이 잘 되고 뭐 대박이 터지고, 이게 무슨 신앙이에요? 이게 신앙입니까? 여러분 양심적으로? 이게 신앙이에요? 생각해 보세요. 이 법문 듣는 분. 그게 무슨 신앙이에요? 신앙생활은 여러분 부를 부유하게 살으라고 그래요. 가난하지 마라 그래요. 여러분 알아? 가난하면 안 돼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그렇지만 여러분 신앙생활에 부유하게 사는 게 신앙의 목표인가? 절대 아니에요. 여러분. 아닙니다. 여러분이 바르게 마음을 쓰고 바르게 목표를 가지고 바르게 소원을 세워서 바르게 말하고 바르게 행동해서 뭡니까? 세상에게 빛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어두움에. 세상의 모든 사람에게 영원한 생명으로 가도록 여러분이 덕을 쌓고 복을 짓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 뭐예요? 바르게 가는 거예요. 그게 복인이에요. 뭐를 이렇게 많이 가진 게 복이 아니에요. 아니, 많이 가진 사람의 이렇게 아나타핀다카 위사카 같은 그 복인이죠. 천하를 다 가졌죠. 그렇죠. 복인이죠. 여러분 세상에 그럴 만한 사람이 있나요? 있죠. 많지 않다는 거예요. 소수라는 겁니다. 또 선난자들의 모든 부처님 여래의 법이 다 이와 같이 중생들을 제도하기 위한 것이므로 모두 진실하여 허망하지 아니한. 부처님의 여러 가르침이 이와 같이 중생들을 제도하기 위한 그런 것이므로 당신이 이렇게 이런 모습을 보고 이렇게 법을 말하는 게 조금 더 진실해서 허망하지 않다, 헛되지 않다. 진실하다. 이걸 믿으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믿음으로 이해하는 겁니다. 그럼 이러죠. 그게 옳은지 그른지 선지 아닌지 어떻게 알아? 네가 생각해보라 그래요. 부처님은 생각해보래요. 왜냐하면 여러분, 인간은 생각하는 기능이 있어요. 그 중심에 인간적으로는 양심이 있고, 그 양심이 없는 걸 뭐라 그래요? 우리는 사이코패스라 하잖아요. 사회에서 영원히 격리시키든지 사형시키잖아요. 응? 부처님은 항상 그럼 믿고 이해하라고 그러는데 신해행증이에요. 믿고 이해해서 행해서 깨달아라 이 말입니다. 순서가. 근데 여러분이 이게 그 악인지 선인지 이게 옳은지 그런지 모르고 어떻게 믿냐 이렇게 묻잖아요, 제자들이. 그러면은 깊이 생각하래요. 깊이 생각해보고 이게 왼수 같은 남편을 용서해라. 용서하지만 그 남편이 틀고 술 먹고 노름하라는 뜻이 아니잖아요. 용서하라는 거지 그 사람이 나쁜 짓을 계속 하라는 뜻이 아니잖아요. 용서하라는 뜻이야. 너 계속 도둑질해 이 말이야. 도둑질한 아들을 용서하는 게 너 계속 도둑질 하라는 뜻이 아니잖아요. 용서하라 그러면 여러분 뭐예요? 용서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왜? 내 생각에는 도둑놈이 용서해야지 왜 내가 용서해야 되나 하지만요. 미워하는 사람이 원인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부처님 가르침이, 사성제의 가르침이 고의 성스러운 진리가 바로 집의 성스러운 진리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사성제의 진리가. 원인이 누구한테 있다고? 나한테 있다고. 그래서 용서를 하라는 거예요. 이게 평면적으로 보면 뭐예요? 네가 원인이지. 도둑 중 한 놈이 원인인데. 그러니까 여러분 판검사도 여러분 경찰도 사실은 뭡니까? 이 사람들 조사하고 판결하는 사람이잖아요. 국가의 명을 받아서 개인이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런 거는 이해를 잘 하셔야 돼요. 내가 도둑놈을 조사한다는 건 내가 도둑놈이라는 걸 영으로 전제하고 조사를 하는 거예요. 이런 말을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법문을 안 하는데, 내가 살인자를 조사하는 건요, 내가 판사든 내가 검사든 경찰이든 내가 살인자라는 전제하에 이 살인자를 수사하는 게 정답입니다. 진리로는. 그 판결하는 사람은요, 내가 살인자라고 생각하고 나한테 판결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는 여러분 생각이 깊어야 됩니다, 여러분. 상식으로는 안 되죠. 적을 소탕하는 건 맞는데요, 내 안에 적을 소탕하는 겁니다, 여러분. 법이 그래요. 이런 세상이 오는 거는 요원하겠죠. 지금 내가 말하는 이런 것이 되는 게 불국토입니다. 이게. 여러분 가정 불국토를 어떻게 할 거예요? 저 남편이 바뀌면 불국토 되고, 저 자식이 바뀌면 저 부모, 저 자식이, 저 딸이, 저 마누라, 그런 일은 영겁토록 없어요. 세세생생토록. 오직 나만 바뀌어야 돼요. <laughs> 오직 나만 바뀔 수 있어요. 다른 사람은 전인격 저적으로 개체이기 때문에요. 내가 바꿀 수 없는 사람이에요. 부처님도 나를 못 바꿔요. 하느님도 예수도 나를 못 바꿉니다. 이런 사실을 여러분 모르면 안 돼요. 나를 바꿨을 때만이 뭡니까? 법이 쓰는 거예요. 그럼 나를 바꿀 수 있는 건 법밖에 못 바꿔요. 말씀밖에 못 바꾼다니까요. 다른 걸 뭐로 바꾼단 말이고. 부처님은 말씀입니다, 여러분. 결국 부처님, 부처님 그러는데 여러분 이렇게 노란 불상 세워놓고 뭐 절 엎어지고 3000배 만배 하는데 여러분 딴짓하면 안 돼요. 말씀에 이 말씀 앞에 여러분 엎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안 되죠? 여러분 신앙생활 다 가짜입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